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싼 맛에 느낌 내기 좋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벤츠의 씨엘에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전국 최저가에 도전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만한 금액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자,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벤츠의 씨엘에스 클래스, 자, 이 세대 씨엘에스 삼오공 블루 이피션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신차가는 어, 이때 당시에 출고가가 무려 한 일억 정도로 호가했던 차량이에요. 엄청 비쌌던 차량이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삼월 구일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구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고 유무는 자, 교환 부위가 한 군데 있어요. 그 판금도 한 군데 있고요. 판금 어디 있느냐? 뒤쪽 휀다 판금 있고요. 그리고 교환은 앞쪽 휀다, 자, 조수석 쪽 앞쪽 휀다, 이렇게 두 군데 수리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는 일억을 호가했던 차량이지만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전국 최저가에 도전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했죠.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천삼백구십만 원에 쿠페형 세단, 자, 벤츠의 쿠페형 세단인 씨엘에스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어, 지금 전국 최저가에 도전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미한 점들이 있어요. 자, 근데 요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아, 나는 솔직히, 아, 이 내용을 들어도 어, 나랑은 뭐 상관이 없어, 나는 이 정도는 뭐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선택해 주시면 되시는데, 자, 뭐가 있냐면요. 일단은 사이드미러. 자, 작동은 잘 돼요. 작동은 잘 되는데 이쪽에 좀 금이 가 있습니다. 자, 이쪽 플라스틱 쪽에 금이 살짝 가 있어요. 요거 감안하시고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어, 이 차량 안에 수입차 이제 독일판 이제 내비가 원래 장착이 되어 있어요. 벤츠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 디스플레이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지만 이 내비만 지금 고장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비 작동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어차피 수입 내비는 거진 뭐 수입차 타시는 분들은 잘 이용 안 하시기 때문에 어, 불편하신 점은 거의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자, 배기가 이제 에이엠지 배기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에이엠지 배기 팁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구조 변경까지 끝났습니다. 가변 배기라고 해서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배기음을 듣고 싶을 때는 리모컨을 눌러서 이제 켜고 리모컨을 눌러서 또 잠그는 기능인데, 이 전차주분께서 리모컨을 잊어버리셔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배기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차량을 주행을 해야 돼요. 근데 이따가 들려드릴 건데 배기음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시동 걸었을 때 좀 에이엠지 사운드 있죠? 그한 사운드, 어, 좋은 소리는 나요. 그, 그 상태에서 이제 주행을 해야 되는 차량이라서 추후에 아, 소리를 안 나게 하려고 하면은 아, 튜닝샵 가셔가지고 요거 손 한번 보셔야 된다, 이런 단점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차량은 또 안 좋은 내용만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입고한 다음에 신형 그릴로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전면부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죠. 신형 티가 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전방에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어, 전체적인 컨디션 상품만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광도 낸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스톤치 자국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에어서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어, 앞뒤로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데 뒤쪽 에어서스에 이제 문제가 좀 있었어요. 보통 이제 씨엘에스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 에어서스 고장나면 어떻게 하지? 이런 불안함 때문에 씨엘에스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에어서스까지 다 교체했어요. 자, 뒤에까지 에어서스까지 다 교체를 해서 더 이상 이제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미미한 점들을 놔둔 상태에서 판매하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금액적인 면에서는 엄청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뒤쪽에 에어서스 다 교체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앞쪽 타이어 잔유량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 앞쪽 타이어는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휠 컨디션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휠 스크래치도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부, 자, 외판 컨디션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 자, 앞쪽 휀다, 그리고 앞도, 뒷도, 뒤 휀다까지 광 상태가 상당히 잘 살아있죠. 문콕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 앞쪽 휀다를 교체했다고 아까 앞에서 얘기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자, 앞쪽 도어랑 해서 어, 색상도 잘 맞고 단차도 완벽하게 잘 맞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아, 이렇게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입고 후에 어, 이게 앞유리 쪽에 살짝 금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리까지도 새 걸로 교체를 하고 썬팅도 새 걸로 다시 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새 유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쿠페형 라인으로 쭉 떨어지는 이 카리스마 있는 이 후면부가 상당한 매력, 매력 포인트죠. 자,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또 이렇게 배기 팁까지 이쁜 에이엠지 배기팁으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얘기해드리지만 구조 변경까지 끝난 차량이에요. 아무 문제 없이 통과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튼 한번 이렇게 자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닫을 때도 버튼을 눌러서 자동으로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안쪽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트렁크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죠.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랑 그리고 의료용 키트, 또 그리고 간단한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닫을 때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유량 확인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뒷타이어 잔유량도 많이 남아있어요. 자, 뒷타이어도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 이쪽 위쪽에만 이렇게 어, 살짝 긁었던 흔적은 보여주고 있고, 그 외쪽으로 다른 부분들은 자, 깔끔합니다. 크게 크게 잡혀있는 휠 스크래치는 없고요. 자, 그리고 아, 이쪽도 외판 컨디션 쭉 보여드릴 건데, 이쪽에 이제 판금이 들어갔죠. 판금이 들어갔는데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랑 자, 뒷도어, 그리고 앞에 휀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이쪽도 문콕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이쪽도 외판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앞쪽 휠 컨디션도 보시는 것처럼 휠 스크래치 없습니다. 이렇게 전체분께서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브레이크 이제 패드 디스크도 고성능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는 거죠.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상당히 잘 잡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앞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이랑 자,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까지, 자, 운전석, 조수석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는 도어 쪽으로 보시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실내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은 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변 배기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배기가 좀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 상태라서 시동을 걸었을 때 좀 웅장한 소리가 살짝 납니다. 어, 자세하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는 구만 육천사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 핸들 리모컨이랑 앞쪽에 paddle shift, 기아는 칼럼식 기아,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레버도 이쪽 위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은 전방에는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앞에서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자, 내비는 작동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디스플레이 기능들은 잘 작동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죠. 그리고 선명하고 큼지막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요 내비만, 내비 모듈만 지금 고장이 난 상태라서 내비만 작동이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씨디 플레이어랑 오디오 장치와 그리고 운전조수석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자식 커튼도 있어요. 뒤쪽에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전자식 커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 눌렀을 때 이제 뒤에 햇빛 가리개를 전자식으로 이렇게 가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면은 이렇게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까지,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시가잭도 있고 배터리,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뒤쪽에는 디아이에스 컨트롤과 차량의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차량의 에어서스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했죠. 그리고 도로 지형에 따라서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고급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금액적으로만 보면은 벤츠 E클래스, 요때 당시 나왔던 어, 동군 연식 때 벤츠 E클래스나 아니면은 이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랑 비슷한 금액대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신차가는 훨씬 더 좋고, 그리고 옵션도 빵빵하죠. 그리고 에어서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 열선 통풍 시트가 이 차량의 아래 등급으로 간다고 해도 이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요. 근데 이 차량은 열선이랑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금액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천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물론 미미한 점은 좀 있지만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내장재 컨디션 보시면은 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뽀송뽀송합니다. 천장 부분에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 무드등식으로 하단에 이렇게 빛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이 아니고 사 인승 차량이에요. 자, 그래서 좌석은 뒤에는 두 군데만 앉으실 수가 있다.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도 양쪽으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도 후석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 터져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후석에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열선 삼 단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버튼식으로 따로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도 이 열에서 차량의 풍량과 온도까지 조정할 수 있는 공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이렇게 시가잭 배터리, 컵홀더, 그리고 뒤에는 또 간단한 수납 공간 이런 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armrest 겸 이렇게 어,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어, 컵홀더.
이런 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가 이렇게 아래로 쭉 떨어지는 어, 쿠페 라인을 쿠페 라인의 차량이기 때문에 아, 위에 전고가 좀 낮아요. 그래서 어, 뒤에 사람이 탑승을 했을 때 좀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 점도 인지해 주시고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차량의 전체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뒤쪽에 양쪽에 에어쇼바 밸브 블록까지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 비용이 상당히 비싼데, 아, 비싼 비용 들여서 이렇게 교체를 했고, 앞쪽도 좀 더 느낌 있게 이왕 교체하는 김에 신형 그릴로 이렇게 교체를 해놔서 디자인 쪽으로 드레스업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요 차량, 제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영상으로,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 위쪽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